지금 코로나 터지고 비행기 처음 타요? 제주도는 몇 년 만에 가요? <gasps> 7, 8년 만에? 지금 택시도 못 타고 아빠가 가까운 거리는 걸어간다고 지금 한 제가 볼 때 2, 3km 되는 것 같은데 걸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어떡하면 좋아요. <laughs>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은데 못 타게 해요, 저희 아빠가. 우리의 자랑스러운 샘송. 지금 저희 아빠는 벌써 등산 가시는데요. 신발이 아주 등산한데요. <laughs> 아, 다 젖었다, 가방이. 아빠 빈 기계 찾아요, 빈 기계. 여기 기계 있다. 셀프 체크인 여기. 여기서 내가 예약번호 줄 테니까 해봐요. 우리 무슨 airline이래?
에어부산?
응, 에어부산 찾아봐요. 영어라서 몰라요? 그럼 그거만 도와줄게.
없잖아.
있지? 왜 없어?
에어부산 이거?
아니?
탑승권이 하나밖에 안 나와요.
네.
탑승권 안 나오신 분, 두 분 다 우선 신분증 확인할게요. 제주 12번에서 15번 탑승합니다.
<laughs> 봐봐요. 두 장 다 뽑혔어? 응.
내가
어저게 출구 나가서 이제 거기 바로 들어갑시다. 가서 줄 서서. 저쪽에 가운데로 가볼래요? 아빠 여기 등록 안 됐잖아. 여기 생체 등록됐어요? 안 됐잖아, 등록이. 들어가요. 이제 됐어. 지금 8시 10분. 우리 몇 시부터 탑승이래요? 응, 맞아. 줄 서야 돼. 열 체크해주세요. 들어가요. 버스에 올라. 맞아. 맞아, 맞아. 비 많이 온다. 헐.
이쁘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무사히 제주도 이제 도착해서요. 지금 여기 공항 옆에 이름이 뭐라고요?
영두머리?
영도암!
영도암.
영도머리 아니야. <laughs> 영도암이라는 곳에 가보려고 해요. 바닷속 용궁에서 살던 용이 하늘로 오르려다 굳어진 모습과 같다고 하여 영도암이라고 한다. 맞네, 용머리. 네, 그래서 저희가 여기 해녀들도 있대요. 그래서 가서 한번 해녀들도 보고 용두암도 좀 보려고 합니다. 가서 보여드릴게요.
예, 그래요. 야, 물이 차구나, 아직.
차요? 우린 막 더워 죽겠는데?
보자, 짠가 보자. 안 짜다?
짜지? 에?
안 짜다?
안 짜다는데요?
응? 이 맹물인데, 그죠? 어?
<laughs> 갑자기 수질 연구사가 됐어.
이게 바닷물하고
<laughs>
섞여서 짜겠는데 안 짜. 여기 있지?
와, 맞네. 엄마들이. 아빠 여기서 뭐 해물 한번 맛보고 가죠? 아니, 또 우리가 언제 또 해녀들이 잡은 걸 먹어보겠어. 응?
그래.
그죠? 뭐밖에 없어요?
전복 소라.
아, 네.
요즘 해삼도 안 나고 낙지도 뭐 안 나고 다 살아있는 거지. 죽으면 안 돼, 못 팔아.
어머나.
냄새 나가지고. 해녀도 있고 해녀 아닌 아이도 있고. 응.
제주도에 해녀 지금 얼마 안 남았다고 하던데.
아이고 많아. 그래도 지금 저 탑동 해녀만도 지금 15명 저 들었잖아.
아유, 그래도 많이 남았죠.
저기 동그란 거 띄어져 있는데?
저기.
캐나다에 우리나라 제주도 해녀분들 그 인터뷰 나왔더라고요. 그러면서 없다고 더 이상.
아니야, 많이 죽었지. 많이 돌아가시고 바다에
네.
옛날보다는 많이 없지만은 이제 있긴 그래도
갔다가라도 뭐 심장마비로 돌아가시면 끝이잖아.
근데 이제 새로운 세대들이 나와야 되는데 안 배운다면서요?
얘 해녀 학교 있어.
저희.
많아.
배워요?
얘 해녀 학교가 있어.
어.
있잖아.
아니, 몇 살부터 해녀 배울 수 있어요?
뭐 20살만 돼도 배울 수야 있지.
장을
숨은 오래 참아. 응.
오. 수영 선수만큼. <laughs> 더 참아요?
수영수보다 그지. 우리는 물건을 해야 되잖아.
오. 아, 그래도 다행인 건 해녀가 있대. 있고 해녀 학교도 있대요. 그때 제가 신문에서 봤을 때는 젊은 친구들이 도시로 나가지 여기서 해녀 공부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지막 세대가 될 수도 있다. 그러면서 멸종위기라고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해야 되지?
아니, 왜 그런가 하면 이거 지금 옛날에는 할 수 없어서 바다에 들어갔지만 지금은 여느 쪽에 살기가 좀 나으니까 그렇게 힘든 일을 하려고 안 하니까 바다에 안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그래도 또 여기에 전문적으로 또 배웠던 사람들도 무틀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해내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치.
나도 우리 북한에 있을 때에 이 한국의 그 해녀는 세계적으로 유명하다는 그런 말이 있었어.
맞아, 맞아.
그래서 해녀를 기본 구경하려면 저 남해 앞바다 다도해 쪽에 하고, 그다음에 제주도 쪽에.
응.
예. 근데 다도해라는 거는 북한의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를 인민군대에서는 조국을 통일해 가지고 거기라가 모시겠다.
응, 맞아. 다도해. 응.
그런데 우리 같은 거는 뭐 김일성, 김정일이보다 낫지. 먼저 다도해로 와서 구경을 제주도까지 와봤으니까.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아무리 나라 수반을 하고 뭐 어찌고 했어도 아직 다도해도 못 와봤는데 우리는 다 와서 봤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보다 더 나은 삶을 사는 거지.
그리고 그 해녀님들 잡은 거 지금 우리 먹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회를 이렇게 먹는 거는 대체로 보면 이쪽 해녀가 많이 해.
응.
네, 우리 쪽.
예, 근데 북한에는 그전에는 회를 안 먹었어요. 회를 먹는다는 그런 게 없었어요. 아니, 이게 그러니까 그 전복에서는 여느 고기 애나 같아, 기름 있는 거. 예?
음.
그러니까 기본 알짜라는 소리지.
음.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하나 먹으면 전복 한 마리를 저리 앉은 자리에서 먹은 거야.
<laughs> 저래, 아, 진짜. 맛이 어때요?
아, 이건 씹을수록 고소하다, 야.
아, 진짜? 아닐 것 같아.
야, 고소한 게야.
뭔가 감탕 맛이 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라.
아니, 아니, 아니.
깨를 씹는 것 같다, 야.
아, 거짓말. 그러면은 여기 전복이 원래는 이게 힘주면 이렇게 딱딱해지는 거죠. 그 죽을 때 힘줘서 죽는 거야? 그래서 모르겠는데 제가 ASMR이라고 알아요, 아빠? 응?
몰라.
몰라? ASMR 뭔 거 같아요? 이제 봐. 이거 올게. 봐.
들려요?
아니 그 고기 씹는 게 그럼 따닥따닥 소리 안 나고 그럼 무슨 빵 씹는 저좀 흐물흐물하지 걔나.
흐물흐물하지. 요것만 그래 이제 봐. 요거 요 소리를, 응? 요 소리를 바로 ASMR이라. 아, 요거 봐.
그건 너같이 이빨 좋은 사람들이 나는 소리다. 우리 같은 건 대수가 입안에서 그저 흐물흐물 해가지고 넘겨야지 그 깨깨 씹다가는 이빨이 나간다.
아, 일단 나는 이거 있잖아요. 잡아서 바다 옆에서 먹어서 그런지 비린내가 없다. 이게.
확실히 제주도에서
그게 달라요. 몰라, 나는 뭐 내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이렇게 해 먹고 이러면 원래 많이 못 먹거든요. 비려가지고. 근데 이거는 진짜 비리지 않아요. 너무 맛있어.
그 비릴새나 있나야 맛있어서 자꾸 먹으니까 뭐 비리겠. 어전 이전 배도 좀 채웠으니까 이전 슬슬해서 말이야.
어디 가고 싶어요?
어디 뭐?
아빠 근데 땀을 많이 흘리네?
야 바닥, 아, 난 뭘 들어가면 땀이 흘. 어디 가기만 무슨 뭐 저 어전은 뭐 바닷가는 좀 저 이쪽으로 가면 이제 다른 것도 보면 뭐 산골짜기 또 폭포를 한번 좀 봐야 될 거 아니야. 무슨 폭포도 있다더니.
<laughs> 산골짜기 폭포. 여기에 폭포 많아. 정방폭포도 있고 천지연 폭포, 천지연 폭포, 폭포가 엄청 많아요. 좀 산골짜기로 들어가고 싶어요?
아, 뭐 폭포나 보자.
그러면 천지연으로 가야겠네. 천지연이 산골짜기.
그래서 저 딴 게 없다. 제주도에 와서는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 있으면 그만큼 못 본다.
그 돈 아까우니까 우리 아빠는 그 본전 의식이 엄청 강하거든요.
아, 돈이 아픈 건 둘째 치고 왔던 김에
본전은 건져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이 돈 아깝다 이거야. 지금 빨리 돌아보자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가족여행 가면 엄마랑 저랑 엉덩이 붙이고 있을 새가 없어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군대식이야 그냥. 다음 다음 다음. 그럼 이제 우리 이거 먹었으니까 다음 장소로 이동하죠.
뭐 그래.
예, 시원하게 떨어지는 폭포로 가겠습니다. <laughs>
갑시다.
요거 남았는데?